안녕하십니까. 천백오 회 로또 발표했었습니다. 당첨번호 위쪽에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. 아래쪽에 일 번부터 사십오 번 전체 수 나와 있고, 좌측에 일 순위, 우측에 십 순위, 좌측부터 우측까지의 순위별로 그리고 각 행 기준으로 해서 단대 일 대 이 대 사 대 전체 분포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금주 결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vba 이 점 칠공 비율 분석 먼저 보시면 본수 이 수, 보너스 번호 일 수, 총 삼 수 나왔습니다. 금주에는 지금 일단 비율 분석은 횟수 분석보다 좀 결과가 좀 그렇게 나은 것 같진 않아 보입니다. 전체 사십오 수 중에 하늘 색깔 이십 수, 그리고 나머지 번호 전체 분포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직선 테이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좌측 일 순위, 우측에 이십 순위에서 전체 이십 수 포진해 있는 번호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우측의 결과, 그리고 상위 쪽에는 기존의 이력 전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천백오 회 비율 분석 금주에 삼칠사공일일 보이고 있습니다. 지난주에 예측했던 조합번호 결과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. 비율 분석은 본수 이 수, 보너스 번호 일 수, 총 삼 수인 관계로 지금 등수에는 들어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. 횟수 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. 횟수 분석 좌측의 일 순위, 우측의 십 순위 동일한 방법, 전체 사십오 수 중에 하늘 색깔 추천 이십 수 되겠습니다. 좌측 일 순위부터 우측 이십 순위까지 차례대로 보시면 되고, 횟수 분석은 본수 삼 수, 보너스 번호 일 수, 총 사 수 나왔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숫자 세 개에도 지금 분포가 어딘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직선 테이블 보도록 하겠습니다. 횟수 분석 결과 동일하고 우측의 결과 상위축의 이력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좌측의 일 순위, 우측의 이십 순위 순번 되겠습니다. 횟수 분석 기준 지난주 조합번호 결과 보시겠습니다. 본수 삼 수, 보너스 번호 일 수, 총 사 수 나왔으나 일단 십일 번이 보너스 번호에 해당되고 해서 등수에 들지는 않았습니다. 전체 보, 보이는 번호는 지금 십일, 삼, 사, 삼, 구 보이고 있습니다. 지난주에 예측했던 전체 축구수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당첨번호 위쪽에 확인하시는 것과 같이 금주의 축구수 결과 일, 사, 육, 칠, 구, 영 되겠습니다. 지난주에 예측했던 번호는 일, 이, 삼, 사, 오, 칠 번 예상했으나 일단 금주에 일 번, 사 번, 칠 번이 매칭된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. 아래쪽에는 전체 기존에 축구수 예상했던 결과 이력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바로 프로그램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실효수 입력하는 화면 되겠습니다. 기존에 계산했던 함수에 그대로 대입해서 나오고 있습니다. 천백육 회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천백육 회 vba 이 점 칠공 비율 분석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일하게 좌측의 일 순위부터 우측의 십 순위, 그러니까 각 행별로는 단대 일 대 이 대 사 대 일 번부터 사십오 번 전체 번호의 분포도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좌측에 갈수록 예상 추천수 되고 우측에 가면 제수에 해당합니다.
그에 따른 직선 테이블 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일하게 좌측의 일 순위부터 우측의 이십 순위까지 전체 순서대로 배열되어 있습니다. 우측에는 기존의 당첨 결과, 그리고 위쪽에는 전체 이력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에 따른 금주의 vba 이 점 칠공 비율 분석 추천 조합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. 앞서 말씀드린 추천 이십 수의 번호나 양상을 보시고 개별적으로 조합을 하셔도 되고, 본 화면대로 이 지금 프로그램 중간 계산값에서 나온 조합을 그대로 활용하셔도 좋습니다. vba 이 점 칠공 횟수 분석 결과 예측 결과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. 동일하게 좌측의 일 순위부터 우측의 이십 순위 각 행별로 단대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 각 레인지별로 번호 포진해 있습니다. 횟수 분석 기준으로는 지금 단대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 균일한 분포를 보이고 있습니다. 동일하게 직선 테이블 보도록 하겠습니다. 횟수 분석 테이블 되겠습니다. 좌측 일 순위, 우측에 이십 순위, 총 이십 수 배열 순서대로 지금 순서 배열되어 있습니다. 우측의 결과 위쪽의 전체 이력 경력 볼 수 있습니다. 그에 따른 횟수 분석 예, 계산 과정에 있는 그 조합번호 예, 결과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. 동일하게 추천 이십 수 기준으로 개인적으로 조합하셔도 좋고, 본 화면대로 중간 과정에 나온 전체 조합수 번호 그대로 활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금주 예상 출구수 번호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. vba 이 점 칠공 천백육 회 예상 출구수 번호는 이, 삼, 사, 오, 육, 칠 번 되겠습니다. 이 중에 이, 삼, 사, 오 번 그리고 칠 번 그리고 육 번은 지금 양수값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유력한 숫자로는 일, 이, 이, 삼, 사, 오, 칠 번 되겠습니다. 동일하게 출구수의 어떤 예측하고 결과 아래쪽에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. 금주에도 여러분의 행운이 깃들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